깜깜한 새벽 주차장 공터로 승용차 한 대가 들어옵니다. 차에서 내린 운전자는 1톤 트럭에 불씨를 던진 후 잠시 쳐다보다가 달아나는데요. 그런데 얼마 뒤 다시 나타나서 트럭을 향해 또다시 불씨를 던집니다. 불길이 자꾸 사그라들자 이번에는 차량 내부에 불을 붙이는데요. 결국 트럭은 불에 활활 타고 전소됐습니다.
마음에 탁 걸리는 사람이 있더라.
회사 측 대리점 소장이었는데요. 동료 택배기사들도 소장을 의심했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이 소장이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 제보자였다고 합니다. 지난해 노조에 가입했는데 이걸 소장이 달갑지 않게 여겼다고 해요. 대리점 소장은 또 몇 년 전에 10명 가까운 택배기사들을 해고한 적이 있었는데 해고 이유가 노조 가입이었다고 합니다. 지난해 여름부터는 제보자가 무단 결근을 했다면서 내용 증명을 보내기 시작했고 이 9월 달에는 택배 계약 해지 통보를 보냈다고 합니다.
자, 한 번은 이 대리점 소장이 택배 기사님의 거래처 사장한테 전화를 했대요.
사장님, 제가 집화를 다 다른 분을 보내드리려고 해요.
아, 네.
이거는 그냥 모른 척 해주시고 그냥 불편해가지고 기사 변경 요청했다고 그냥 그렇게 얘기해주시면 되거든요. 다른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, 아예.
근데 그분하고 제가 나쁜 게 없는데.
얘도 갑자기 뭐 이상한 사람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이러는 거라 저는 집배점장이니까 저를 믿으시면 돼요.
수사가 시작되고 3주가 지났을 무렵에 경찰한테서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. 용의자 특정했다. 그런데 범인의 정체를 알게 된 후에 기사님 충격받으셨대요.
수사 중에 형사님이 저한테 이름을 얘기하면서 누굴 아냐고 이렇게 여쭤보셨거든요. 근데 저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고 소장님한테 여쭤봤죠. 혹시 이 사람 아냐? 여쭤보니까 비하인드 스토리가 나왔던 거죠. 과거 그 대리점 소장이랑 만났던 관계고 그래서 이제 그때 퍼즐이 다 맞춰지기 시작한 거죠. 검찰에서 저랑 그 대리점주를 증인으로 이제 소환을 시켜서 신문을 했었었는데 과거에 저 방화범이랑 무슨 사이였냐라고 했을 때 본인 입으로 만났던 사이다 라고 인정도 했었고.